스마트팬 환풍기 설치 방법입니다. 스마트팬 환풍기는 시설 하우스 200평 기준 5대를 설치를 합니다. 부품으로 15m 배선 4개, 4.5m 배선 5개, 150mm 배선 1개, 150mm 암수 배선 1개, 보조 파이프와 조리개입니다. 스마트팬 환풍기 설치를 위한 배선도와 설치 순서입니다. 먼저 배선 작업을 한 후에 스마트팬을 설치합니다. 첫 번째 스마트팬 환풍기는 온도와 습기가 가장 높은 하우스 가운데를 기준으로 15m 배선 2개를 연결합니다. 15m 배선이 연결된 지점에 하우스 상부에 파이프와 약 7cm 간격을 두고 지름 30cm의 구멍을 뚫습니다. 구멍을 뚫은 후 비닐이 찢어지지 않게 손으로 쓸어줍니다. 환풍기를 더 견고하게 설치하기 위해 환풍기가 설치되는 쪽에 조리개를 끼워 고정해주세요. 환풍기가 하우스의 골조와 보조 파이프 위에 올려지도록 위로 밀어 올립니다. 스마트팬 환풍기와 파이프의 높낮이를 맞춰 두 개의 골조 파이프와 한 개의 보조 파이프 위에 환풍기에 거치대를 올려주세요. 설치 후 조임 밴드나 철끈으로 환풍기와 파이프를 고정해주세요. 스마트팬 환풍기는 최대한 수평이 되게 설치해주세요. 환풍기 설치 후 모터의 단자와 4.5m 배선을 결합합니다. 결합 후 단자는 결로 현상으로 생기는 습기가 들어가지 않게 환풍기 옆쪽에 정리해주세요. 4.5m 배선은 실수로 당겼을 때 단자가 빠지지 않게 말아서 정리해주세요. 환풍기 설치 후 연결된 15m 배선과 4.5m 배선을 연결해주세요. 첫 번째 설치된 스마트팬 환풍기와 15m 배선과 4.5m 배선을 연결하여 환풍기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배선들은 결합된 단자들이 빠지지 않게 말아서 정리해주세요. 하우스 가장 안쪽 환풍기의 4.5m 배선과 연결되는 15m 배선입니다.
하우스 안쪽 15m 배선과 4.5m 배선이 정리된 모습입니다. 150mm 배선입니다. 하우스 가장 앞쪽 환풍기와 연결되는 15m 배선과 결합합니다. 결합 후 컨트롤 박스와 연결되는 배선과 같은 색 전선끼리 단자로 연결해주세요. 연결 후 4.5m 배선도 연결해주세요. 연결된 단자들이 빠지지 않게 말아서 정리해주세요. 150mm 암수 세트입니다. 단동 하우스에서 사용하지 않은 동을 분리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단동 하우스에만 필요한 부품입니다. 컨트롤 박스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컨트롤 박스 뒷면에 있는 단자 박스를 열고 갈색, 녹색, 청색의 글자의 내용에 맞게 결합해주세요. 입력에는 전기와 연결되는 전선을 결합합니다. 컨트롤 박스에 연결된 배선의 모습입니다. 결합 후 단자 커버를 닫아줍니다. 컨트롤 박스 설치 후 스마트팬 환풍기가 자동 on off 되게 온도 감지 센서를 설치합니다. 스마트팬 환풍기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